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세제 개편안 아마 소식 들으셨을 텐데요. 이게 또 우리 투자 지갑에 어떤 영향을 줄지 어, 오늘 좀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부 발표 자료랑 또 회계법인 분석까지 싹 다 모아서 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저희 목표는 그래서 이게 나한테 뭘 의미하는지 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어, 감을 잡으시도록 돕는 겁니다.
네, 이번 개편안 뭐 큰 틀에서 보면요. 정부가 배당 좀 늘려라 하는 메시지랑 또 한편으로는 세금 기반도 좀 다져야겠다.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배당 확대랑 세수 확보.
네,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좋은 것도 있고 아, 좀 불리한데 싶은 것도 있고요. 오늘 그 핵심적인 부분들, 네, 그걸 좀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 역시 그거죠. 고배당 기업 배당 소득 분리과세. 이거 새로 생긴다는 거예요.
아, 네네. 가장 관심 많으실 부분이죠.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나요? 그리고 기존 종합과세랑 비교하면 투자자한테 실제로 얼마나 유리해지는 건지 그게 궁금해요.
네, 일단 조건부터 보면요. 작년보다 배당금이 줄면 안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두 가지 기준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하는데 첫째는 배당 성향, 그러니까 번 돈 중에 주주한테 얼마나 돌려주냐. 이게 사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사십 퍼센트요? 꽤 높네요.
네, 그렇죠. 아니면 배당 성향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서 동시에 최근 삼 년 평균 배당금보다 오 퍼센트 이상 더 많이 줘야 해요.
아하, 둘 중 하나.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혜택이 계속 가는 건 아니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딱 삼 년간 지급되는 배당금에만 한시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아, 기간이 정해져 있군요. 그럼 세율은요?
세율은 이제 배당 금액 따라 다른데요. 연 이천만 원까지는 십사 퍼센트, 이천만 원 넘고 삼억 원까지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삼억 원을 넘으면 삼십오 퍼센트예요. 이걸로 원천징수하고 과세가 딱 끝나는 거죠.
분리과세니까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원래는 다른 이자나 배당소득이랑 합쳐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면 최고 세율이 지방세 포함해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네, 거의 절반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분리과세가 되면 최대 삼십오 퍼센트, 지방세 더해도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 상한선이 생기는 거예요.
와, 차이가 크네요. 특히 금융소득 많으신 분들한텐 정말.
네, 맞습니다. 고액 배당 투자자들한테는 어, 상당한 절세 효과가 기대되는 부분이죠. 근데 뭐 주의할 점도 있어요.
어떤 점이죠?
내가 투자한 기업이 매년 이 고배당 기업 요건을 정말 충족하는지를 확인해야 하고요. 또 펀드나 리츠 통해서 받는 배당금은 아쉽지만 이 혜택 대상이 아닙니다. 직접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죠.
아, 펀드나 리츠는 안 되는군요. 직접 투자한 주식만. 알겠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증권거래세율은 다시 오른다는 소식도 있어요. 이건 좀 아쉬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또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 건데 코스피 거래할 때는 실효세율 영 점 이공 퍼센트, 여기에 농특세가 포함된 거고요. 코스닥이랑 케이오티씨도 마찬가지로 영 점 이공 퍼센트로 조정됩니다.
코넥스만 영 점 일공 퍼센트로 그대로고요.
아, 거래세가 다시 오르면 특히 매매 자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단타나 스윙 같은 그런 분들은 거래 비용 부담이 바로 늘어나겠어요?
네, 바로 그거죠. 예를 들어서 코스닥에서 일 년에 한 십억 원 정도 매매한다고 치면요. 예전 영 점 일오 퍼센트 세율일 때는 세금이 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이게 영 점 이공 퍼센트로 오르면 이백만 원이 되는 거니까요.
오십만 원이나 늘어나네요.
네, 오십만 원 증가죠. 이게 뭐 액수 자체보다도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수익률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매매 빈도를 좀 조절한다든지 아니면 뭐 호가 스프레드를 줄이는 주문에 활용한다든지 보유 기간을 조금 늘린다든지 하는 어, 그런 비용 관리 전략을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비용 증가를 감안해야겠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큰 변화. 양도소득세 내는 기준이죠. 상장 주식 대주주 기준이 다시 십억 원으로 돌아간다는 거. 지금 오십억 원인데 확 낮아지네요.
네, 맞습니다. 종목별 보유액 기준이 다시 십억 원으로 환원됩니다. 지분율 기준은 그대로 유지되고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아, 이게 중요한 이유는요. 예전에 십억 기준일 때 연말마다 있었던 현상 있잖아요.
아, 그 대주주 피하려고 막 파는 거요?
네, 맞아요. 대주주 지정 회피성 매물 출회. 이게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커졌다는 거죠. 또 어쩌다 보니 특정 종목 보유액이 늘어서 나도 모르게 십억 원을 넘어버리면 의도치 않게 대주주로 딱 분류돼서 양도세를 내야 할 수도 있고요.
아, 그렇겠네요. 그럼 특정 종목 좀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연말 다가올수록 포트폴리오 관리에 정말 신경 써야겠어요. 분산 투자하거나 미리 좀 나눠 파는 계획 같은 거요?
네, 필수적입니다. 연말 포트폴리오 관리가 다시 중요해지는 거죠.
물론 뭐 다 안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니죠. 긍정적인 부분도 좀 있던데요. 공모 인프라 펀드 배당 소득에 대한 십사 퍼센트 분리과세 혜택 이거 연장된다면서요?
아, 네, 그건 좋은 소식이죠. 이천이십팔 년 말까지 연장됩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 뭐 배당 같은 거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괜찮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벤처 투자 관련해서도 뭔가 지원이 강화된다고요?
네, 맞아요. 벤처 생태계 좀 활성화시키려는 의도 같은데요. 민간 벤처 모펀드에 출자할 때 세제 혜택을 좀 늘려주고요. 또 벤처 투자조합이 투자를 목적으로 만든 특수법인 에스피씨라고 하죠. 이건 통해서 투자할 때 배당소득 비과세나 증권 거래세 면제 대상 범위를 좀 넓혀줍니다.
오, 벤처 투자 쪽에도 기회가 있겠네요.
네, 근데 뭐 벤처 투자는 아시다시피 본질적으로 고위험 고수익 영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세제 혜택만 보고 뛰어들기보다는 구체적인 요건이나 투자 회수 기간, 뭐 lockup 같은 거요. 그리고 유동성이나 평가 리스크 이런 것들을 정말 면밀히 따져보고 필요하면 전문가 도움도 받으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위험 관리는 필수죠.
자, 그럼 이 모든 변화들, 이걸 종합해서 보면 결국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음, 한마디로 정부가 한편으로는 배당 좀 늘려서 주주들한테 잘해라 이렇게 유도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뭐 증권거래세 올리고 대주주 기준 다시 낮춰서 세금도 좀 안정적으로 확보하겠다 이런 의도가 같이 보입니다.
양면적인 거네요.
네, 정리를 좀 해보면요. 첫째, 고배당주 투자, 특히 직접 투자하시는 분들은 매력도를 다시 한번 보시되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이 그 고배당 기업 요건을 충족하는지 이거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
네, 요건 확인 필수.
둘째, 연말 다가올수록 종목별 보유액 십억 원, 이 대주주 기준선 의식하면서 관리해야 합니다.
그렇죠. 연말 관리 중요.
셋째, 거래 빈도가 좀 높으신 분들은 증권거래세 인상에 따른 비용 증가, 이거 감안해서 전략을 좀 미세하게 조정하실 필요가 있고요.
네, 비용 체크.
마지막으로 뭐 인프라 펀드나 벤처 투자 관련 세제 혜택은 분명 기회 요인이긴 한데 관련된 위험 요소들 충분히 알고 좀 선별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아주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다룬 이 내용들, 이게 아직은 정부 안 단계라는 거, 앞으로 국회 논의 과정에서 세부 내용이 또 바뀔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각 제도가 정확히 언제부터 시행되는지도 최종 발표를 통해 꼭 확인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점 꼭 유의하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어떤 질문이시죠?
이건 세제 개편안이 단순히 뭐 개별 투자자의 유불리를 넘어서서 좀 더 길게 봤을 때 우리 한국 자본시장의 배당 문화라든지 아니면 전반적인 투자 행태 자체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하는 점입니다.
아, 거시적인 관점이네요.
네, 이게 그냥 일시적인 변화에 그칠지 아니면 정말 시장의 체질 개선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그 함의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깊이 있는 분석 감사합니다. 투자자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